안녕하세요, 애플크래프트입니다. 요즘 전기차, 수소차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은 현대의 수소차 넥쏘 신차 패키지 작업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탁송지를 저희 매장으로 지정해주시면 차량이 매장으로 들어오게 되고 차량에 문제가 있는지 외관에서 내장재 또 쉽게 보이지 않는 곳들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검수를 진행합니다. 이 차량은 앞범퍼 도장 마감 미흡, 본넷 단차, 운전석 1열 도어 내장재 마감 미흡, 운전석 1열 시트 하단 기스, 테일램프 안쪽 이물, 조수석 1열 도장 먼지, 조수석 2열 바닥 내장재 마감 미흡, 조수석 2열 시트 오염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검수 결과는 고객님께 사진, 동영상 등으로 전송드리고 결함의 정도와 조치 방법도 함께 안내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대표적인 반반사 필름인 레인보우 V90 썬팅, 최대 1300시간까지도 주차 녹화가 가능한 아이나비 QXD 7000 블랙박스, 생활보호 PPF, 번호판, 글로브박스 등 LED 등 교체, 유리막 코팅, 유리 발수 코팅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썬팅은 레인보우 필름의 최상급이죠. 반반사 필름인 레인보우 V90 필름을 시공하였습니다. 농도는 전면 30%, 측후면 12%, 선루프는 30% 농도로 시공하였는데요. 카페나 동호회에서는 흔히 국민 농도라고 말하는 일반적인 농도입니다. 레인보우 V90 필름은 평균 TSER이 약 60% 이상으로 우수한 열차단 성능을 자랑합니다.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 TSER이 높은 차량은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적외선, 즉 태양열까지도 잘 차단돼서 에어컨을 조금만 틀어도 차가 금방 시원해지고 나아가 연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검정색의 비반사 필름과 빛을 반사시키는 반반사 필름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비반사 필름과 반반사 필름인 레인보우 필름 비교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시인성입니다. 전면 30%, 측후면 12% 농도로 아주 흐린 날인데도 안에서도 밖이 잘 보이는 선명한 시인성을 자랑합니다. 좋은 필름이니만큼 좋은 작업자도 필수입니다. 저희 애플크래프트에서는 작업 도중 먼지 최소화를 위해 매장 내 연무장치를 통해 먼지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세척, 전면의 필름 성형, 필름 부착까지 시공 또한 프리미엄 퀄리티를 유지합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7000 모델을 장착했는데요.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최신형 블랙박스 제품으로 전후방 QHD급 화질은 물론 밤에도 선명한 나이트 비전 성능 때문에 최근 선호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유리막 코팅입니다. 차량 전체를 규소 성분의 코팅막으로 보호해주시는 시공인데 도장면이 가장 좋은 신차일 때 시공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역시 시공만큼 중요한 전처리 작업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세차 및 철분, 유분 제거 등의 전처리 작업을 꼭 하고 나서 유리막 코팅을 진행하는데요. 이 작업을 거친 차량과 거치지 않은 차량은 유리막 성분으로 도장면 안착 차이가 엄청나게 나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업체에서 시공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차량을 기스가 나기 쉬운 도장면을 마치 휴대폰 액정보호 필름처럼 보여주는 PPF 시공인데요. 이 차량은 생활보호 PPF, 도어 캐치, 도어 엣지, 충전구까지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유리 발수 코팅은 유리면에 물방울이 흘러내리지 않게 둥글게 맺혀서 비오는 날 시야 확보를 유리하게 해주는 안전운행에 도움을 주는 시공입니다. 이외에도 번호판 등 글로브박스 등 LED 등 교체 등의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애플크래프트에서는 신차에 고민하시는 시공 하나에서 10까지 꼼꼼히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